그냥 세상이 다 깜깜했는.
진짜 예쁘다.
와, 하늘도 이렇게 예쁘지.
경기전밖에 안 한옥마을.
돗자리 많이
<laughs> 아니 괜찮아.
정말 긴장했다.
삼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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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만. 너무 귀엽다. 너 안 나와, 너 안 나와. 나? 삼 대 중이야.
아름답다.
제가 친절하게 단어까지 챙겨왔습니다. 걱정 또는 불안이라는 뜻이죠. 어, 너의 걱정을 덜어내는데 아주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 we try to relieve our tension by singing 이라고 했습니다. 자, 우리는 뭐 하려고 했어? Relieve. 어, 이것 또한 안도하려고 했다 또는 덜어내려고 했다. 뭐를? Our tension. Tension이 무슨 뜻이야? 긴장이죠. 우리 텐션감 있다 그러잖아. 이렇게 고무줄 땅땅 했을 때 딱, 딱 텐션감이 있죠.
너무 사심이 가득해요.
자, 이제 나옵니다. 자, 우리 사역동사 배운다고 했어요. 우리 사역동사 대표 세 가지 뭐 있었습니까? 우리 중학교 때부터 주식 교육 해왔죠. 그게 바로 뭐라고? Let, make, have라고. 그래서 우리 여기 뭐가 보여? Let이 보이죠. 그렇죠? 우리 사역동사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로서 항상 무슨 원형이 따라온다? 동사 원형이 따라온다. 그래서 really wanna let you know. 너에게 알려줄게 라는 이야기죠. 그렇죠? 사가 있네. 자, 얘들아, 전치사 다음에는 항상 뭐가 따라 붙어야 돼? 명사가 따라 붙는다고 했습니다. 그렇죠? 앞전자에다가 둘치자. 이 둘치자가 내가 이 김치에 김치라고 했습니까? 물건을 두다에 그 둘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명사 앞에 두다고 해서 전치사인 거야. 오케이? 그래서 명, 전치사 다음에 항상 명사가 따라 붙는데 어, 이 전치사의 목적어인 어, 명사가 그냥 비어 있다든지 우리는 그거를 불완전한 문장이라고 합니다. 왜냐면 이 전치사는 이 관계대명사 앞으로 갈 수가 있어. 관계대명사 앞으로. 하고 전치사 대표적인 게 바로 뭐냐, 이제 in이 있잖아. 가지고 선행사가 있어.
가지고 이 전치사는 앞으로 빠질 수 있다고 했지. 그래서 예를 들어서 in이 왔다고 쳐보자. 그리고 만약에 관계대명사 which가 있었어. 또 전치사가 이렇게 앞으로 가버렸네? 그럼 뒷문장이 어떻게 되는 거야? 불완전한 거에서 완전한 게 돼버렸네? 아, 그래서 사람들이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자꾸 아, 완전한 문장이 오는구나 라고 했던 거였습니다. 이거 모의고사 문법 이십구 번 파트에서도 자주 나오니까 알아두십시오. 아시겠죠? 나는 너를 recommend 오케이, girl, 뭐가 중요한지 baby 바로 말해줄게. 오케이, girl, 뭐가 중요한지 baby 바로 말해줄게.
When I going home tonight, alright.
왜 이렇게 많은 거 같지?
네 계획에 없던 party. Up and down, round and round, hit the sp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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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ot. 엎치락 뒤치락 정신을 왜 차려 왜? Hit the spot. Up and down, round and round. Up and down, round and round. 이러지도 음. When I go party, up and down.
그러면 어떻게 하지? 좀 단, 그 계단식으로 해서 해야 되나?
나올 수가 있나?
나오나?
나오긴 해?
그니까.
나올 순 있어? 나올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선생님.
그니까 나올 수 있어? 반절 그 두, 모든 모둠을 나눌까요?
반반 나눠?
<laughs> 모둠으로.
선생님 같아. 그러면 이 앞에 내 뒤에 내 이렇게 합시다.
어.
응. 우리 그동안 이곳 이곳에 놀고 있다. 올바 올바. 올바.
하나, 둘, 셋.
아 진짜 진짜 웃겨.
우와.
뭔지 모르겠지만 뭐를
다 같이 하자.
어, 너무 잘 나왔는데?
코끼리 돌리는 거야?
그냥
야, 너 빨리 해.
너 빨리 서세요.
진짜 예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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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어떡해. 이 감성이 예쁘다.
이거 누르면 되지?
아 맞아.
나를 한번 찍어볼게.
와, 머리.
내려줘요.
나 머리가.
네.
아 너무 귀여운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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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머리 뭐야 이거 하나 걸린 거.
어, 좋아, 좋아.
아, 근 음.
됐어 됐어.
좋아, 좋아, 좋아.
저 스쿼트 하는 것 같아요.
자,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아 귀여워. 됐어.
야, 혼자서
뭐야 왜 표정 뭐야?
아, 뒤에서 열심히 이거
<laughs>
카메라 되게 좋아해.
나온다 슬슬 나온다. 이거 누가 찍었? 이거 누가 찍었지? 유진쌤 찍었나?
아니요, 아니요.
어 가깝게 나왔어.
응.
진짜?
아니야 근데 이것도 예뻐. 파인.
도장 받자.
귀여워. 봐봐 봐봐 귀여워.
야, 도장. 아, 나 봤지? 아니, 지금 퇴근하시는데 내가 갖고 가도 될 것 같아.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내일 소녀쌤 오면은 단, 완전체로 한번, 아니 다른 사람들 지나가는 사람들 부탁해가지고.
아 예쁘다.
맞아, 맞아.
예뻐 예뻐. 우와.
뿌이. 뭐하지? 그다음에 하트?
하트? 아, 나도. 하트. 나 근데 하트 진짜 못 만드는데, 이거.
아, 너무 예쁘게 나온다, 근데 학교랑.
그니까. 어, 너 이거 소은쌤을 위한 치통 포즈 한번 해줄까요?
귀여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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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이거야? 어, 치통 포즈, 치통 포즈.
아. 이거다, 이거다. 어.
예쁘다. 너무 좋다.
이게, 이게 평가하지.
어, 하자. 나도 할래.
갑시다, 갑시다.
안녕. 라스트.
어디 박수 소리가 끝!
네, 뿌이.
아이고. 하나, 둘, 셋.
아, 안 맞네.
사랑해. 자, 하나, 둘, 셋, 하트.
이게 맞아?
네.
오.
우왕! 예쁘죠, 예쁘죠?
와.
우와.
이거, 이거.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잠깐만, 잠깐만, 나, 나.
하나, 둘, 셋.
브이아트?
됐나요?
네.
아, 너무 예쁜데, 근데?
그니까.
네, 하나, 둘, 셋, 안녕 해봅시다. 하나, 둘, 셋.
나 아니야, 아무나.
안녕.
<laughs> 나왔다, 이제 나왔다.
필수프레임, 필수프레임.
안녕. 진아가 잘 받아.
그러니까.
진아가 있어야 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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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잘 받으면 중앙에.
아니, 소은쌤, 소은쌤.
중앙에 있어.
나는 깜짝거리는
중앙에.
소은쌤, 제일 큰 소은쌤.
거.
아니야, 손수 못한대. 아파가지고.
정, 정글 느낌으로 이렇게 중앙에서 나.
우리 이 여섯 명이야.
중앙에서 다 저 그러자.
빨리 빨리 여러분 찍고 있어.
이, 이 여섯 명이에요?
화이팅 화이팅 한 번 해.
어.
시작. 화이팅 화이팅! 얘들아 안녕. 스시 쿠다사이. 안녕.